네, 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즐거운 언박싱이에요. 근데 어디서 샀냐면요, 우리 지미네 옥상다육님 채널에서 운영하시는 햇살담은 다육에서 예쁜 아이들을 품었답니다. 오늘 제가 품은 아이들 하나씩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 요 아이는요, 롱기시마 교배종이라고 해서 구입한 요 아주 아가아가 하면서 앙증맞은 롱기시마 교배종 요 아이 3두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여기 아가 자국까지 있어서 4두로 되어 있는 아가가 저한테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글램핑크라는 요런 아이예요. 사장님 요거 서비스로 주셨는데 색감이 많이 빠졌다고는 하시는데 요거 굉장히 이쁘고 예쁘게 물드는 피멍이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요 아이는 타블로라는 아이예요. 여기 좀 보세요. 손톱이 다 하나같이 살아서 자랑을 하는 것 같아요. 나의 아름다움을 가시하는 것처럼 아주 예쁜 종자포트에 있는데 약간 묵은둥이 아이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무슨 아이냐면요, 다이아 키트라는 이런 아이예요. 색감이 아주 빨갛고 한엽으로 돼가지고 아주 토동토동한, 정말 너무 앙증맞은 우리 다이아 키로라는 그런 아이고요. 요즘 우리 다육마님들의 인기를 아주 듬뿍 받고 있는 이 아이 아시죠? 크리스티 뷰티라는 요런 아이죠. 여기 프릴이 굉장히 매력적이면서 아주 사랑스러운, 그리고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아주 인기를 아주 지금 흠뻑 받고 있는 크리스티 뷰티라는 이런 아이도 하나 데리고 왔고요. 요거는 달피나라는 아이예요. 쌍두로 돼가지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너무 앙증맞고요. 요거는 모니카입니다. 모니카도 다 이렇게 피멍이 이렇게 들어있으면서 손톱은 네일 아트 한 것처럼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들어져 있는 이런 아이를 제가 이렇게 오늘 언박싱을 합니다. 이렇게 몇 아이를 품었냐면요, 둘, 넷, 여섯, 일곱 하고 요거 아가, 그치요? 아가아가한 로지타라는 그런 아이예요. 요거는 금실생인데요. 아주 손톱도 아주 귀엽고 앙증맞으면서 한번 예쁘게 키워보시라고 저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요거까지 해가지고 8개 오늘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요런 종자포트 아이들은 너무 큰 분에다 하면 또 그렇고 하다 보니까 오늘 제가 올려드리는 아주 예쁜 콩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laughs> 오늘 영상에 올라갈 아이거든요. 근데 요거 굉장히 고급지면서 앙증맞죠. 이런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들 어디다가 심어야 될지 굉장히 걱정하시죠. 오늘 여기 아이를 딱 심으면 딱 맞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밑에는 배수층을 마사로 <laughs> 해놓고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타블로예요. 타블로 딱 아주 알맞은 크기에 딱 종자포트 우리 예쁜이들 창을 데리고 오셔가지고 어디다 심어야지 할 때 이런 아주 앙증맞은 요거 지금 새로 나온 신제품이에요. 요거 이제 봄이 돼가지고 이렇게 화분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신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 아주 굉장히 앙증맞으면서 사랑스러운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타블로인데요. 너무 예쁘네요. 여기 제가 지미네 옥상다육에서 보면서 아우 저거 너무 귀엽다 하면서 구입했던 아이들이거든요. 요거 타블로라는 요런 아이는 여기 유약이 전혀 발라져 있지 아니한 그런 데다가 이렇게 심어 놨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어제 영상에 비슷하게 나왔던 그 아이인데요. 요것도 굉장히 저렴한 아이기도 하지만 사이즈가 여기 딱 맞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분갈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마사 이렇게 넣어놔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심을 아이는요. 어떤 아이를 심을 거냐면요. 요 아이, 요거 모니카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주 손톱이 이렇게 살아있으면서 아주 앙증맞은 요런 아이를 여기 조그만 미니분에다가 이렇게 종자포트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심으시면 아주 딱 맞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요거 아주 요런 아이들은 모래 배양토도 많이 안 들어가면서 딱 아주 좋은 사이즈. 그리고 우리 다육마님들 이제 걸이대 이제 무섭다, 무거워서 많이 고민들을 하시는데요. 이럴 때는 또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 구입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예쁘게 걸이대 앞에다가 나란히 이렇게 놓으시면 굉장히 귀엽고 앙증맞죠. 자, 이런 식으로 흙놀이는 항상 즐거운데 굉장히 지저분하죠. 이렇게 하면서 <laughs> 마사가 떨어지고 흙도 떨어지고 그래도 즐거운 흙놀이 시간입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요 모니카라는 아이도 이렇게 심어주고요. 요거 이렇게 조금 더 배양토를 안으로 깊숙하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뿌리 다치지 않게 끝에서만 돌려주세요. 끝에서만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리고 배양토가 조금 모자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살짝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굉장히 예쁘죠? 요거 모니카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 모니카. 이제 다른 거는 다 완성하고 마감토까지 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이는 롱기시마 교배종이에요. 아주 예쁜 아가인데요. 요거 아이는 여기 꿀꿀이 <laughs> 화분에다가 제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요거는 정말 제가 예전에 판매 영상 했던 그런 아이인데요. 굉장히 앙증맞고 귀여워요. 그래서 네, 여기에다가 딱 알맞을 것 같은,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아가자구가 여기 하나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살포시. 그래서 저거까지 잘 살려서 네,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가 어느 정도 조금 자른 상태에서 이렇게 해줬고요. 이렇게 조금씩 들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잡으시고 여기다가 안으로 쑥 해서 배양토가 안으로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앞에로 딱 보이게 했지요. 엉덩이 이렇게 들어서 여기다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하고 네. 너무 예쁘죠? 제가 다 한 다음에 완성한 다음에 화분과 우리 롱기시마 교배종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폭풍 분갈이를 했네요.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다 자기 예쁜 집을 찾아서 가주었답니다. 오늘 그러면 어떤 아이를 이렇게 이쁘게 분갈이 했냐면요, 이렇게 돼지, 우리 돼지 가족에게 요거 예쁜 아이, 요거 크리스피 뷰티라는 아이 심어놨고요. 그 다음에 요거 글램핑크 요 아이, 요거는 롱기시마 교배종 요 아이. 아유, 너무 귀엽죠? 또 나름대로 이렇게 캐릭터 돼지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아주 매력적인 그런 아이가 되었고요. 요거는 타블로라는 요런 아이입니다. 여기 아주 예쁜 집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앉혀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탈피나라는 요런 아이인데요. 요거는 토끼 인형 미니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식재를 해 주었답니다. 요거는 안 들어가네요. 우리 토끼는 안 들어가서 요 조금 벌리고 이렇게 놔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우리 예쁜 아이들 분갈이 해 주었답니다. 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늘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